충까지 해갔다. 충. 충은 네 가지밖에 없어요. 갑경충, 병인충, 을신충, 정계충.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충은. 충 또 있어요? 천간의 충. 여기 천간충 4개, 여기도 책에도 4개라고 돼 있네. 천간충 4개가 있다. 이렇게 4개. 근데 양의 충, 음의 충이죠. 이 충을 한다고 하는 거는, 이 충을 하고 한다는 거는 동한다, 동력을 제공한다. 동력을 제공하는 게 충이에요. 뭔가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양간의 충은 이건 팽창이에요, 팽창. 이거는 뭐예요? 이거 수축이에요, 수축. 네. 팽창과 수축으로 보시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충은. 자, 이 팽창이 되니까, 팽창이 되면 어떻겠어요? 얘들은 이 스스로 그 영역이 커지는 거예요. 역량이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관계는 아주 좋아. 갑목의 경금을 볼 만큼 좋은 게 없어요. 병화가 임수를 보는 것만큼 좋은 게 없어. 자기의 역량을 발휘하게끔 만들어주는 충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거는 팽창이야, 팽창. 마찬가지예요, 다. 예. 예. 서로 간에 그래요. 이 관계 좋은 관계예요, 그래서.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예? 그렇죠. 스케일이 달라요. 스케일이 커지는 거예요. 갑목이 경금을 봐야만 스케일이 나와요. 갑목이 땅을 못 본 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노는 동네가 달라지는 거야. 갑목일주가 경금이 없으면 동네에서 노는 건달. 경금을 보면 서울로 진출, 이렇게 보는 거예요. 팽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요. 그래서 항상 요 천간의 충이라고 하는 거는, 아, 이렇게 확장을 하는구나. 만약에 갑목이 내가 써야 할 거야. 써야 할 건데, 이걸 경이 없으면 맨날 한다, 한다 하면서 안 하는 거예요. 근데 경이 오잖아요? 그럼 이제 하는 거야. 만약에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 갑목 일주라고 해요. 그 일주를 써야 되겠어. 일주를 써야 할 때 일주를 쓴다고 하는 건 뭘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일주는 마음이고 신이라고 했어요. 주로 일주를 쓰는 사람들은 봉사를 한다든지 기도를 한다든지 뭐 그 뭔가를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일주가 갑일 때 나 이런 걸 한다 해, 한다 한다 해. 근데 말만 하지 않아. 근데 언제 해? 경금이 충을 해줘야 해요. 경금이 이걸 충을 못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깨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있게끔 뭐를 해줘? 움직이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잘못해서 가면 어떻게 돼? 아이고, 얘가 이걸 못하게 한대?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어떻게 해? 요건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못하게 해? 을은, 야, 병, 너 그거 하지 말고 병이, 신이 을한테 그래. 충분해. 야, 너 그거 없애. 뭐 해야 돼? 병 해야 돼. 신은 이걸 못하게, 충을 해야 돼. 못하게 하잖아요. 못하게 하고 뭐를 하는 거예요? 병을 바꿔주는 거예요. 얘는 없어진 거야. 없어진 게 어떻게 돼? 병이 나타난 거지. 자, 이 계수가 얘를 또 하지 마. 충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를 얘는 이게 무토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계수는 정화를 없애는 거예요. 신금은 을목을 없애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된 거야? 얘도 병화로 간 거예요.
얘는 충을 해서 뭘로 간 거야? 얘도 무토로 간 거예요. 충을 하면 뭐가 나타나? 이 병이랑 무라는 가 나타나는 거예요. 내 모습을 버리고 다른 걸로 변신하는 거야. 음간의 충은 수축해 사라지는 거예요. 사라져서 새로운 걸 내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없어지고 이거 해. 이렇게 내놓는 거예요. 이렇게 달라요. 양간의 충과 음간의 충은 달라요. 자, 여기서 충을 하잖아요. 경금을 써야 되겠어. 경금은 갑목으로 충을 해. 경금이 자기 몫을 해. 임수도 병화가 와야 자기 몫을 해요. 이게 팽창이야. 이게 수축이고. 이게 이 상관의 충이에요. 예. 병화가 있는데, 예. 임수 이번에 병화가 있으면은 이 둘은 좋은 관계죠. 그러면 이 병화라고 하는 것이 임수에서 꺼진 게 아니에요. 이것이 활발한 거예요. 예. 꺼진 게 아니에요. 활발해진 거예요. 임수일주가 병화를 보면 일이 많아요. 그래서. 예. 할 일이 많습니다. 여기서 부르고 저기서 부르고. 이거 임수가 극해가지고 없어진 게 아니에요. 예, 일거리 많다는 거예요. <laughs> 예, 이 병화가 그런 거예요. 임수가 병화를 봤을 때. 팽창해요. 더 많아진 거예요. 일거리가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안 선생님은 임수일주로 이제 병화를 봤다. 그러면 뭐해? 이 사람들이, 일주는 사람들이에요. 일주는 처예요, 처. 처가 일을 막 시킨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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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다르죠? 을은 경금을 분명히 갖고 오죠. 그러니까 을이라는 과정을 겪어야 되는 거예요.
갑이 을을 보다가 하는 거는 을은 겁재죠. 겁재를 겪어야 되겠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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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센 거는 대운이 세요. 그런데 좋은 건 원국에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예. 예. 이게 충이에요, 충. 그래서 항상 요거는 그 음간은 의미가 좀 다르죠. 이렇게 수축해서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충거라고 해요. 충거. 음간은 충거. 충에서 사라졌다. 충거. 양간은 충동. <laughs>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우리 식구가 우리 식구 얘기를 할 때 다른 사람들이 반박을 안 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지금 운이 을미대운이 왔어요. 신과 이렇게 충을 했어. 을신충이 된 거예요. 그럼 여기서 뭐가 발동한다 그랬어요, 금방? 병화가 발동하죠. 병에서 재예요, 재. 을신이 충이 하면서 이 병화가 발동을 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을신충이 되면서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업계가 새롭게 등장을 해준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을신충을 하면서 어디로 갔어? 병을 하는 데로 갔어요. 병이라는 이 재가 생긴, 업계가 생긴 거예요. 근데 지지에 떡하니 오술이 작용을 해서 이것이 쓸 수 있게끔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것이 활발해진 거예요. 제가 활발해진 거예요. 어떻게 제가 활발해졌다는 얘기는 겁나게 바빠졌다. <laughs> 겁나게 바빠졌다. 근데 이걸 와서 누가 해줬어? 을이 해줬다. 을이. 을은 뭐예요? 사람이에요. 어린애예요. 그러니까 어린이집이 겁나게 바쁘다. <laughs> 이걸 해석하면 안 돼. 그래서 얘들이 뭘 만들어내는 걸 봐야 돼요. 양간은 그대로 보면 됩니다. 단순합니다. 근데 음간은 충을 해서 충원하는 애들이 무엇을 만들어내는가. 근데 아무것도 못 만들어내는 경우 있어요. 그냥 사라진 거예요, 그냥. 그렇죠. 지지 역할이 중요하죠. 그렇죠. 못해야죠. 예. 예. 병화가 있는데 병화가 오면 이거 못 쓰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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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은 이 병이 있는데 병이 또 오잖아요. 오늘은 계속 통변술만 알려드리네. <laughs> 병화가 있는데, 아니 병자가 있다. 병자가 있어. 근데 병이 또 왔어요. 이걸 합의됐죠? 합의되면 여기에 뭘 갖고 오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얘 합의돼서 이걸 만드는 거, 이걸 갖고 오는 거예요. 이걸. 이건 없애고, 천간 이건 없어지고, 요걸 갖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신을 갖고 왔다 하면 수국을 이룬 거고. 예. 근데 이거 꼭 삼합이 아닌 경우도 많거든요. 이것은 이 관계를 보는 거예요. 어떤 관계인가. 이것이 이걸 갖고 온 거예요. 근데 병이 병자를 또 갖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다 안 쓴다는 얘기예요. 예. 예. 술? 그럼 술? 예. 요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요게. 예. 요것이 중요해요. 요것에 중점을 두셔야 돼요. 그럼 술, 해, 자를 갖고 온 거예요. 술해자. 그럼 주로 여기서 해라고 하는 작용이 커집니다. 예. 예, 병오. 예. 예. 그럼 오술 합을 되죠. 그럼 이걸 버리고 새로운 화를 해요. 새로운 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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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어요? 아, 절대 안 죽습니다. 아니, 죽는 게 아니에요. 양간이 충이 되면 더 활발해지는 거고요. 음간이 충을 하면 음간이 변신한다는 겁니다. 죽는 게 <laughs> 나쁜 게 아니에요. 대부분이 명리학 측에서는 죽는 것이 안 좋은 걸로 해석해놨잖아요. 천지는 생사는 똑같아 버리면 똑같이 보는 거예요. 태어나거든 죽거든 그 가치는 똑같아요. 사실은 죽음이라고 하는 걸 향해서 지금 이 살고 있는 죽음이 목표예요. 모든 사람은 죽음이라고 하는 걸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죽음이 목적지예요. 빨리 죽었다. 목적을 빨리 이룬 거죠. 근데 빨리 이루는 건데 지름길을 가느냐 돌아가냐의 차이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운이 좋을 때 지름길을 택해서 갑니다. 고통 없이 죽어요. 왜? 그쵸. 고통 없이 그냥 앉아있다가 죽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잠자다 죽어요. 고통 없이. 지름길을 딱 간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생사를 길형으로 놓고 보면 안 돼요. 그 사람의 삶의 흐름의 모습으로 봐야지. 또 궁금하신 거, 오늘 뭐 이렇게 뭐 이상한 얘기 하다가 하루 보기엔 다 가네? 괜찮습니까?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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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새로운 어떤 업계에 눈을 뜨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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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예. 아, 예. 새로운 흥미거리, 새로운 재미를 찾으시는 거죠. 예. 아, 예, 예. 그렇죠. 맞아야 되죠. 안 맞으면 소용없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